용맹한 패배. 지금 원소를 왜 못 믿는지 알겠다. 얘가 황제가 된 지 오래돼서 무슨 항구 지키는 애들도 지금군을 들고 있네. 지금군하고 천금위병이 다 있네. 거기다 나머지 하나 또 다 업군의 전사대잖아.
우리는 승리의 흐름에 몸을 싣고 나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AI 판정이 너무 좋은데? 지금 계속 여포와 황충의 전투가 계속 될 겁니다.
내가 그대를 인도하겠네, 벗이여. 그저 따라오기만 하시.
우리도 지금 1군을 모셔왔기 때문에. 야, 어획항구 발전 많이 됐네 여기. 원군 우측에서 오고. 잘못 들어가면 다 죽겠다.
장병대!
보병대 대기!
준비!
예! 보병대 전투 준비!
장병대! 장병대 주목! 장병 주목!
진흙의 전사들이여! 주목하라!
대기 중!
때가 되었다! 보병대 준비! 우리 지원군이 도착했다! 사격하라!
지금 6,000명이 있거든요 여기 어획항구에.
때가 됐다! 용의 전사들이여! 용들이여! 주목! 용들이여! 무기를 들어라! 흥룡대여! 발사! 준비 완료! 조준! 대형을 형성하라! 전투태세! 적들이 도망친다!
금룡들이여! 금룡대여! 모두 발사! 진흙의 전사들이여! 신속해! 진영을 바꿔라!
이놈의 몰락을 기뻐하리라.
떠들어대는 꼬라지가 그 주인만큼이나 딱하구나!
준비 완료. 가라, 가! 전투 준비! 전속력으로!
금룡들이여! 뛰어! 신속히! 달려라! 용들이여, 무기를 들어라! 석궁 준비! 보병대 준비! 주목! 각오를 다져라! 전사들이여! 주목! 공격 준비! 모두 주목! 석궁 포대! 조준!
창을 들어라! 주목! 뛰어!
보병대 석궁 장전! 전속력으로! 용의 전사들이여!
지금군의 치명적인 약점.
지금이다!
사거리가 100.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각오를 다져라! 포대로 이동!
준비들 해라!
공격! 장병대 주목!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용의 눈빛 앞에서 몸서리 쳐라!
전속 전진하라! 뛰어! 뛰어! 자비를 보이지 마라! 분노를 보여줘라!
어서 움직여! 빨리 가자!
결하라!
우리 동맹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대열을 갖춰라! 준비! 가자!
모두 주목!
넌 주목! 각오를 다져라!
아, 할배 각 딱 봤는데
자비를 보이지 마라!
준비!
대열을 갖춰라!
너무 가기 좋아.
전진! 전진!
뛰어! 뛰어!
돌격!
각오를 다져라!
여보! 넌 여기에서 홀로 죽을 것이다.
나는 결코 죽지 않는다!
죽을 뻔했죠, 얘네?
대기 중! 더 빠르게!
신속히 전진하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상병대 주목! 전사들이여! 저들을 심판하라! 판결하라! 진형 변경! 싸워라! 위치로!
전투로! 공격! 쇠뇌 장전! 노병들이여! 노병대 주목! 진영 변경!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대형을 갖춰라!
내가 됐다!
준비! 뛰어! 어서 움직여! 더 빨리! 서둘러라! 꿈을 대지 마라!
용의 눈빛 앞에서 몸서리 쳐라! 바로 그거요!
빨리 가자!
하하! 적장이 죽었다! 예! 공격!
모두 주목! 죽여라! 신속히 전진하라!
지금군 모여있는 거 봐.
더 빠르게!
큰일났다. 다 녹을 텐데, 이거?
상병대 주목! 예!
모두 주목!
우리의 본난을 보여줘라! 계속하시오! 아주 좋소! 준비 완료! 뛰어! 더 빨리! 적들이 도망친다! 하! 전속 전진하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가자! 내가 됐다! 망설이지 마라!
준비! 빨리 빨리! 전투로! 더 빠르게!
못 갔죠?
적들이 도망친다! 하! 공격! 전진! 전진! 적을 무너뜨려라!
서둘러라!
몇 킬 올라갔나 보자. 115에서 와, 243kill.
주목!
준비 완료!
컨비네이션 미쳤다.
준비! 적들이 도망친다! 빨리 가자!
내 분노를 느껴라!
주목하라! 준비! 약해 빠졌구나! 각오를 다져라!
준비 완료!
모두 주목! 준비! 전투태세! 서둘러라!
진영을 바꿔라!
화살 장전! 쏴! 사격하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몰아쳐라! 오! 훌륭하오!
와우, 다 죽었어. 지금군 미쳤네.
각오를 다져라! 내 분노를 느껴라!
대기 중! 주목! 어서 움직여! 뛰어!
돌격!
화살 맛을 보여줘라!
한 부대가 모조리 죽다니! 내가 됐다!
전원 주목!
기마병 주목! 자비는 없다!
주목하라! 예! 적들이 도망친다! 꿈을 대지 마라! 더 빠르게!
지금군 5부대?
명령 대기! 쳐라! 전투로!
안 싸죠?
싸워라!
지금군한테 못 쏘나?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죽여라!
선생님. 선생님, 지금군!
고작 그 정도 수준이냐?
날 모욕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쳐라! 쳐라! 용들이여, 주목! 준비 완료.
아군의 승리가 눈앞이다.
어서 움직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게 왔네. 여포 300kill 하는 동안 할배 500kill 했네.
치밀한 계획으로 쟁취한 승리다.
할배가 짜셋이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곳이건. 모두 불러 모아라. 좋은 계획이 있다.
수도까지 단 두 걸음.
승리를 향해!
잘못 움직였어.
아무도 우릴 막을 수 없다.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
<laughs> 보병 아까 폭격 맞아갖고 여기 싹 깔렸어 지금.
지금까지 일어난 일들을 되짚어볼 시간이로군.
지금군 폭격 맞아서 입구에서. 뒤에 지금군 서있는 게 시야 때문에 안 보였어. 얘가 정리한 애지?
전진!
동패선이. 뭐야, 이거 먹으면 걸길길 멸망인가? 뭐야, 멸망인데?
이상을
안정은 먹어야 되는데. 멸망시켜.
출정한다!
명령 대기 중. 정신과 육신이 휴식을 갈망한다.
힘을 하나로 합쳐보세나.
어우, 파국이, 아, 중공국이 파국 넣자고?
유감이지만 어쩔 수 없지.
아까 제가 약탈해갖고 그런 건데 괜찮아요. 시간 지나면은 수리됩니다. 지금 금수지나 이런 게 문제 있는 게 아니라서. 아, 이거 이게 무슨 개소리. 이게 뭔. 그게 할배의 마지막 전투였다고? 아이, 천통이 코앞인데. 할배요, 할배요. 아, 그리고 심지어 토룡 선생도 갔어. 토룡 괴량 선생 안 다쳤는데 왜 죽었지? 아, 토룡 선생 자리에다가 한날 한시에 가셨다고요? 의형제라고요? 아, 그건 맞지. 아, 서망이 좀 괜찮던데 트레이. 그래, 그렇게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건 맞아요. 지금까지 함께 해오긴 했지. 차준이가 그 뒤를 이을 그 갑옷 관통 피해와 캠페인 이동거리가 있는 뒤를 이을 책사긴 한데, 마씨성을 가진 27살의 뛰어난 음모가 근접 회피, 나머지는 전투적인 특기는 없네. 마가지바 27의 천재 소녀를 택할지, 책량이 좀 더 높은 이 친구를 택할지. 마가지바 <laughs> 뭘 고민하십니까? 그래, 왕족.
칼 시위를 당길 때는
아, 황할배 이거 이 자리 누구 채우냐? 황할배 자리를 차준을 채울까?